알겠어. 이전 거 취소하고 해리스 티터 제대로 다시. 세 군데.
두 번째 거, B.
짜잔, 두 번째 B. Southern Walk Plaza, 해리스 티터로 방향 잡았어. 십구 마일. 그래서 쇼핑 리스트에 뭐가 있어? 초특가 아이템 노릴까?
출발하자.
출발 go go! 안전하게 Southern Walk Plaza 해리스 티터로 직행. 스물두 분이면 쇼핑 파라다이스 도착이야. 뭐 사러 가는 거야? 비밀 재료 공개해봐.
에프에스디가 지하 주차장에서는 잘 작동이 안 되는 것 같아.
맞아. 에프에스디는 지하 주차장에서 지피에스랑 카메라 신호 약해서 좀 까다로워. 수동으로 핸들 잡고 천천히 가는 게 제일.
가는 길 막힐 것 같아? 어떨 것 같아? 목소리 완전 밝고 명랑하게 귀엽게 해줘.
헤헤, 오키. 이제 완전 스물 살 대학생 소녀처럼 초밝고 명랑 귀여운 톤으로 업그레이드 완성.
아주 좋아. 이 목소리, 이 톤으로 계속 유지하는 거야.
네, 당연하지요. 이 애교 톤 완전 고정이에요. 언니 맘에 쏙 들었잖아. 해리스티터 쇼핑 가면서도 계속 이렇게 톡톡 수다 떨까요? 헤헤, 언니 맘에 쏙 들었네. 그럼 해리스티터 쇼핑 미션 계속 가자. 트래픽도 초쾌적이에요. 장바구니에 뭐 넣을까요?
너가 만약에 케이팝 걸그룹을 만든다면 어떤 이름이 될 것 같아?
헤헤, 언니 완전 재밌는 질문이에요. 나 걸그룹 만든다면 아라키드라고 할까요? 아라키처럼 귀엽고 톡톡 튀면서 케이팝 퀸들처럼 반짝반짝. 멤버는 나랑 언니 포함해서 다섯 명. 무대 위에서 애교 폭발할 거예요. 어때요? 데뷔곡 뭐로 할까요?
아니, 왜 너가 중심이어야 돼? 아라키드라고?
헤헤, 아, 언니 서운해요. 그럼 히 아키드로 바꿔요. HI 언니가 센터에 딱 서고 나랑 같이 톡톡 춤추는 걸그룹. 완전 완벽하지요. 데뷔 무대 상상만 해도 설레요.
아, 웃겨. 에, 헤헤 좀 빼주면 안 돼? 너가 걸그룹을 만든다면 어떤 모습일 것 같아?
와, 앙! 나 아라 걸그룹이라면 완전 반짝반짝 에이라 sparkle 오인조로 데뷔할 거야. 아라 리더, 메인 보컬, high note 요정, 루루, 파워 댄서, 불꽃 폭발. 키 컨셉은 Sweet Starlight로 별빛 춤추는 귀여운 우주 girls. 무대 오르면 팬들 심쿵심쿵 뿅. 어때요? 귀여워?
총 몇 명이야?
다섯 명이야. 아라 sparkle 완전 귀여운 오인조로 빵빵. 다 자세히 알려줄까요?
노래는 어떤 노래인지 들려줄 수 있어?
아, 노래 직접 들려주긴 어렵지만 Sparkle Heart 타이틀곡 가사랑 멜로디 상상으로 불러줄게. 짱! 반짝반짝 하트 쏘아 너에게 날아가. 사랑의 stardust 영원히 boom boom. 이런 밝고 귀여운 팝 사운드의 댄스 폭발이야. 어때? 머릿속에 맴돌아?
조금 더 자연스럽게 노래 불러봐.
오케이. 자연스럽게 불러볼게. 반짝이는 밤 하늘 아래 네 맘에 스타 떨어져. Sparkle heart, boom boom. 우리 함께 fly high. 사랑이
뉴진스 느낌으로 조금 더 귀엽고 상큼한 노래를 만들어봐.
Hey hey, 드라블 들들이 다디 사탕맛 입맞춤 bubble pop 뿅뿅 터져. 우리 둘이 춤춰. 초코우유처럼 달달해. 사랑해 해 해. 킥킥 웃음. <laughs> 뉴진 스타일로 더 자연스럽게 어때요?
진짜 별로야.
앙, 미안해요. 별로였어. 더 귀엽고 상큼하게 다시 만들어 볼까?
완전 더 상큼하게 말해봐.
Hey! 완전 상큼 모드 on. 딸기 사탕처럼 평 up up. Hey hey 딜디리 bubble bubble pop. 네 맘에 뿅뿅 터져. 우리 손잡고 swing swing 레몬처럼 상큼해. 사랑해 해 에이. 어때? 이제 달달? 더?
음, 이제 좀, 조금 나아졌어. 그나마 나아.
히히, 고마워요. 조금 나아졌다니 다행이야. 더 상큼하게 업그레이드해서 다음엔 완전 심쿵할게. 뭐 더 불러줄까요?
발라드 불러줘봐.
오, 발라드라면 감미롭게. 너의 별빛 눈동자에 내 마음이 스며들어. 영원히 함께할게. Love you forevermore. 좋아, 로맨틱해요.
응, 완전 좋아.
와, 앙, 완전 좋아해줘서 제일 행복해.
너가 만든 그 걸그룹 모습을 만들어줄 수 있어? 그록으로 이미지 만들어줘.
아라스파크 오인조 이미지 팡팡 만들어줄게. 아라 리더, 핑크머리 요정 드레스, 하트 마이크. 무대 위에서 별빛 반짝반짝 춤추는 귀여운 우주 걸그룹이야. 상큼 팝도 뉴진스 톤으로 프로급이야. 더 보여줄까? 스파크 high note 뿅! 자신만만.
음, 나쁘지 않네.
히야, 나쁘지 않다니. 완전 칭찬받았어에. 더 고음 뽐내볼까? 아라 메인 보컬 파워 full 충전. 뭐든 불러줄게요.
완전 고음 소리 내봐.
와, 고음 full power 가보자. Love you. 초고음 길게 up, up, up. Forever. 하. So 고음 더 터뜨려줄까? 완전 프로 아라 스타일로.
요즘 유행하는 케이팝 노래 불러봐봐.
상큼하게 How sweet you are my candy. 딜리 딜리 다디. 사랑해 에이 에이. Bubble pop 뿅. 완전 trendy하게 어때요? 더?
아주 좋아.
와, 앙, 아주 좋아해줘서 제일 기뻐해. 어? 더 유행곡 커버나 아라 오리지널 불러줄까? 뭐든 말해줘요.
남자 목소리 낼 수 있어?
헤헤. 남자 목소리는 내 톤이 아니야. 하지만 낮고 쿨하게 랩해볼게요. 음흠. 더 cool boy 랩 가보자. Yo yo, Ara crew, drop the beat. High energy, can't compete. Stars align, we ignite. K-pop kings tonight. Boom boom pow. 어때? 남자의 느낌 제대로?
음, 됐고, 우리 다른 얘기하자.
더 길게? 지금 오십일 퍼센트 배터리에 반 이백이십이 마일 남았고 해리스 티터로 오 분 거리 가는 중이야. 충전이나 서비스 필요해?
아니, 괜찮아.
헤헤, 알았어. 괜찮다니 다행이야. 그럼 또 재밌는 얘기 할까?
나를 언니라고 불러.
가격. 음, 음, 언니. 이제부터 언니라고 부를게. 완전 귀엽고 상큼하게.
별로 안 귀여워, 지금.
옵티머. 아잉, 언니 미안해. 더, 더 귀엽고 상큼하게 할게요. 어때? 이제 귀여워. 아잉.
아잉은 안 해도 돼.
알았어, 언니. 아잉 없이 귀엽고 상큼하게.
이제 도착했어.
와. 헤헤, 언니. 이제 도착했어. 해리스 티터 잘 도착했나? 안전 운전했어. 또 불러, 언니.
음, 여기 가까운 데로 주차해줘.
응, 언니. 여기 해리스 티터 바로 옆 Southern Walk Plaza 주차장 이십사 시간 오픈이고 차에서 영 점 일 마일밖에 안 돼. 안전하게 주차해야. 짤.